지금부터 104주년 3.1절 기념식 및 상임고문 위촉과 평화메달 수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한국공공정책개발연구원 원장인 장헌일입니다.
저는 탤런트 배우 김도희입니다. 감사합니다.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근원을 두고 있습니다.
세계한인교류협력기구의 상임대표십니다. 국회 재단법인 3.1운동 유엔 유네스코 기록유산 등재재단 이사장이신 김영진 이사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국회에는 또 여야가 극심한 대결을 하고 있고 참 어려운 순간입니다. 104년 전에 일제 36년의 억압 통치하에서 자유와 독립과 해방을 쟁취하기 위해서 떨쳐나섰던 우리의 선열들은 보수 진보, 무슨 여야, 또 국내외를 가리지 않고 심지어 종교까지 초월하고 우리 민족이 하나 되어 일제 36년 억압 통치하에서 해방과 자유를 쟁취하기 위해서 몸부림쳤습니다. 이것이 많은 사람들과 이 지구촌의 감동으로 새겨지게 됐고, 그리고 한민족은 여야와 무슨 보수 진보와 종교를 초월해서 민족혼을 일깨우는 해방을 쟁취하는 민족이다. 이렇게 자리매김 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말로는 3.1운동, 4.19 혁명, 전국화, 세계화를 하자 그렇게 했지만 막상 이를 공인하는 유엔과 유네스코에는 3.1운동 97주년을 카운트다운하고 있는 100주년을 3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도 신청마저도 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때 뜻을 같이 하는 우리 국가의 원로들, 또 여야의 보수 진보 여야 각계 지도자들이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해서 3.1운동을 유네스코에 등재하기 위한 작업에 착수했고, 마침내 5.18은 등재 이미 완료가 됐고, 4.19 혁명은 이제 6년 동안 계속해서 줄기차게 일을 했으나 일본은 방해하니 해방으로 인해서 잘 안 되다가 이제 일제가 일본이 만일 위안부 할머니 문제를 계속 그렇게 들고 나온다면은 우리는 유네스코의 회비를 한 40% 납부하고 있는 것을 전부 다 그만두겠다 하니까 그것이 울림이 커가지고 중단이 됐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다시 심사가 진행이 되고 이제 4.19 혁명은 우여곡절 끝에 이제 유네스코에 금년 10월쯤이면 등재가 확정될 것으로 그렇게 간접적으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한미 동맹뿐만 아니라 나라 민족 문제에 대해서 늘 함께 고민하고 현장에서 활동하며 지원하고 함께하는 분이십니다. 또한 우리 한국교회 연합을 위해서 애쓰시고 우리 한국교회 연합과 일치를 위해서 늘 앞장서시며 우리 재단의 공동회장으로 섬기고 계십니다. 우리 소강석 세련교회 목사님.
적자 인생, 적자생존이라는 말씀을 들어보셨습니까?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인생은 적어야 하고 기록을 해야 승리하고 성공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 세상에서 진정으로 승리하는 자, 살아남는 자, 강한 자는 어떤 사람이냐? 기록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적자 인생, 적자 생존이라는 말이 생겨나게 된 것이죠. 3.1운동은 아시다시피 우리 민족의 독립운동일 뿐만 아니라 애국운동, 민주화운동의 진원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3.1운동이 아무리 위대하다 할지라도 기록되지 않았으면 장롱 속의 고사나 혹은 무덤 속의 서리로 아마 묻혀버리게 되었을 것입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3.1운동의 사진은 바로 선교사들이 찍은 사진들입니다.
선교사들은 우리 모든 그 일제의 만행을 다, 그리고 3.1운동의 현장을 다 기록하여서 선교본부에, 그리고 가정에, 심지어는 미국의 백악관에까지 계속해서 전달을 하였습니다. 그 편지가 예일대학교와 그리고 필라델피아에 있는 장로교 <clears throat> 선교박물관에 다 보존이 되어 있는 것을 제가 가서 일일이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3.1운동의 역사가 우리 민족의 역사에만 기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세계 기록 유산물에 기록이 된다고 하는 것은 더 큰 의미가 있고 더 큰 어떤 시그널이 있다고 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유네스코 세계 기록물의 등재 운동을 일으켰다고 하는 것은 그건 위대한 우리 민족의 선각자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일찍이 이 등재의 중요성을 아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 김영진 장로님이시자 전 장관님이십니다. 우리 김영진 장관님께서 일찍이 5.18 민주화 운동 유네스코 기록물에 등재를 이미 완료하셨고, 4.19도 아까 마찬가지로 이제 곧 올 가을이 되면 될 것으로 알고 있고, 이제 3.1운동까지 1차 작업을 마쳤습니다. 이제 3차 작업까지 진행이 돼야 될 텐데요. 자, 여기에 부족한 사람도 꼽사리를 끼게 되어서 참 대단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만은, 오늘 여기에 모이신 여러분들은 3.1운동의 의미와 가치, 역사적인 중요성, 그리고 기록과 등재의 중요성을 아시는 분들이라고 확신합니다.
제104주년 3.1절 기념식 및 상임고문 위촉과 평화메달 수여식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재단법인 3.1운동 유엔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 기념재단 김영진 이사장님과 소강석 공동회장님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평화메달을 받으시는 여러분께도 축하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 헌법은 대한민국이 3.1 운동을 계승해 세운 나라라는 사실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헌법의 헌법격인 헌법 전문에 이런 사실을 명백히 못 박아 두었습니다. 3.1운동은 역사적 대사건이었습니다. 민족 구성원 가운데 상당수가 직접 참여한 대규모 대중운동이었고 종교와 지역, 계층을 초월해 사회 각계각층이 모두 참여한 범민족적 항거였습니다.
자신의 역사를 보다 소중히 여기는 반면에 한국 사람은 자신의 역사를 별로 소중히 여기지 않는 것 같다는 뜻밖의 관찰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3.1 정신 때문에 저는 4.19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5.18 민주화 운동에도 3.1운동의 정신이 뚫고 들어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와서 이 3.1운동의 감격과 정신이 좀 멀어지고 있지 않나 하는 염려가 듭니다. 뿌리 깊은 나무가 흔들림 없듯이 역사가 깊은 민족, 역사의 뿌리가 깊은 공동체의 모습이 어떠할까 하는 것을 우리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역사의 정신을 이어가는 민족의 장래를 믿기 때문에 3.1운동을 3.1, 3, 3.11 운동으로 읽는 어린이들이 우리 사회에 있다고 한다면은 우리 역사 교육의 허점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저는 어떤 선생님이 요즘 젊은 아이들은 3.1 운동으로 모르고 3.1 해야만 알아듣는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어른 세대, 여기 계신 분들은 다 3월이 오면은 기미년 3월이 오 조모 이렇게 부르면서 자랐습니다. 고무줄도 이 노래에 맞춰서 했습니다. 게임도 이 노래에 맞춰서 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노래하며 성장해온 세대입니다. 선조들은 3.1운동에 몸을 던졌고 후손들은 3.1운동의 정신으로 역사를 살아냈습니다. 3.1운동은 단순히 만세운동이 아니라 독립선언과 그 일본의 압제에 대한 저항운동으로서 학생운동, 청년운동, 여성참여운동, 노동자 농민운동, 그리고 종교 간의 연합운동으로 함께 모든 힘을 바쳐서 일으킨 역사적 사건입니다.
3.1운동이야말로 하나의 손에 쥐어지는 그런 역사적 사실, 그리고 아주 현실적인 가능성에 대한 큰 사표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유관순 우리 누님의 3.1운동 직전에 올린 기도문을 받은 것이 있어서 같이 나눌까 합니다. 오 하나님, 이제 시간이 임박하였습니다. 원수를 물리쳐 주시고 이 땅에 자유와 독립을 주소서. 내일 거사할 각 대표에게 더욱 용기와 힘을 주시고 이로 말미암아 이 민족이 행복의 땅이 되게 하소서. 주여 같이 하시고 이 소녀에게 용기와 힘을 주옵소서. 대한독립만세, 대한독립만세. 19살도 나라를 위하여 자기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바친 우리 유관순 어린 학생, 당시 학생의 아주 그야말로 간절한 하나님께 대한 기도였습니다. 이런 기도를 드리는 나라와 민족이 아직 이 지구상에 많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과 같이 해야 되고 우리 3.1 기록물 등재가 그분들에게 정확한 지도와 방향을 잡아주리라고 믿습니다.
소중한 자리에 함께해서 눈물 나도록 행복합니다. 경축을 위해서, 본행사를 위해서 마음 정성 다해서 빚 갚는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한 김영진 회장님에게도 감사와 축하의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눈 뜨고는 서러워서 죽어도 눈 못 감을 아픔이 우리에게는 있었습니다. 들풀처럼 살다가도 불멸의 꽃이 되신 님들이 있었습니다. 월처럼 살면서도 불멸의 탑이 되어 오늘을 살아온 님들이 있었습니다. 죄 없이 뿌린 눈물로 오늘을 있게 한 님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그 자리에 눈뜸을 위해서 함께한 자리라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세상에서 제일 좋은 말은 무슨 말일까요? 말 없는 말입니다. 말 없는 마음이 있고 입 없는 눈빛이 있습니다. 빛고운 사랑 언어도 소리의 빈 그림자일 뿐입니다. 빚 갚는 마음으로, 죄진 마음으로 이 역사운동을 해오신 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박출선 상임고문과 이봉관 상임고문님의 순서인데요. 우선 영상으로 함께 격려사를 전달하겠습니다.
104년 전 우리의 선조들이 일제에 항거한 3.1 독립운동은 민족의 혼과 저력을 일깨워 민족애와 애국정신을 세계만방에 과시하고 주권국가의 자유와 인권의 가치를 드높이는 세계의 자랑스러운 역사이자 문화유산입니다. 오늘의 뜻깊은 행사를 통하여 자랑스럽고 소중한 3.1 독립운동 관련 기록들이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되는 확실한 계기를 만들고 대한민국의 국격과 선조들의 애국 애족정신을 헌창하는 날이 되기를 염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회 회장 이봉관 장로입니다. 행사에 함께할 예정이었으나 갑자기 지방 일정 관계로 동영상으로 격려사를 전하게 됨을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국회에서 진행하는 제104주년 3.1절 기념식 및 상임고문 위촉과 평화메달 수여식 행사를 축하드리고 평화메달을 수상하시는 분에게 진심으로 아낌없는 박수를 보냅니다. 오늘 기념되는 3.1운동은 100여 년 전에 온 국민이 하나가 되어 비폭력으로 일제 식민지 압제에 항거하여 1945년 해방이 될 때까지 독립운동을 주도하게 된 역사적인 날입니다. 이 행사를 주관하시는 김영진 이사장님은 5.18 민주화운동과 4.19 혁명 그리고 3.1운동을 유엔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하는 데 동분서주하고 있는 줄 압니다. 함께 하시는 소강석 공동회장님을 비롯한 모든 임직원 여러분들의 수고에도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며 모쪼록 이 자랑스러운 역사가 유네스코에 등재되어 우리의 후손들에게는 자랑스러운 역사를 이어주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일본의 전 총리 하토야마 전 총리님을 우리 재단에서 최초로 일본 수상을 모시고 정읍의 3.1운동 발상지 기념탑에서 공식 사과를 일본에 했습니다. 하토야마 총리님께서 하신 말씀이 대한민국 국민이 용서할 때까지 우리는 일본에 사죄해야 된다고 그분이 말씀을 하셨을 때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1세기가 지난 우리 3.1운동 운동을 잊을 수는 없지만 이제는 세계 강국으로서 세계 영향력인 6대 국가로 성장한 대한민국이 이제는 아무 잘못이 없는 우리 대한민국한테 온갖 만행을 한 일본을 향해서 원망하고 끊임없는 사과를 요구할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일본이라는 나라를 용서와 화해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나라를 감쌀 때, 안을 때 일본이 부끄럽게 생각하고 더는 부끄러운 행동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이제는 우리 대한민국이 일본을 용서와 화해로 사랑으로 안을 때에 대한민국이 더욱 온 세계인들이 바라봤을 때 정말 위대한 국가라는 것을 아마 칭찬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유네스코에 등재시키는 연구작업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분들과 우리 한인들의 위상을 세계에 널리 높이신 분들을 모시고 평화 메달을 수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메달 수상자는 전 국회의장을 역임하신 이주영 상임고문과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이신 박광온 경제, 문화사업의 증진을 위한 재단활동에 적극 참여하시고 월드키카의 발전에 크게 기여해 오셨습니다. 특히 국내외 우리 한인사회의 발전과 성장을 위해 크게 기여하셨으므로 그 공로를 높이 기리기 위하여 대한민국 국민들과 해외 한인들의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 제작한 한인 한입협력기구 월드키가 평화메달과 증서를 드립니다. 2023년 2월 27일 세계 한인협력기구 상임대표 김영진. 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박광온 이사님이십니다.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평화메달이 휴전선의 녹슨 철조망과 또 6.25 전쟁 중에 쏘았던 총탄, 총탄의 탄피를 녹여가지고 만든 이런 메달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이제 값지죠. 이걸 이제 전쟁 없이 평화의 방법으로 우리 민족 통일, 우리 한반도 통일을 이루라 하는 그런 뜻으로 이 평화의 메달을 주신 걸로 이해하는데 매우 영광스럽게
이렇게 과분하게 평화메달을 주셔서 정말 <clears throat> 감사드립니다. 김영진 이사장님과 또 조광석 회장님, 또 정상훈 고문님, 황우여 고문님, 또 여러 고문님, 김희선 후원회장님, 또 민승현 고문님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요. 제 말씀은 우리 이주영 <laughs> 부회장님께서 정말 이렇게 진심을 담아서 하신 말씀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제가 시간이 되면 저도 이런 말씀을 드릴 기회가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민족정신과 애국정신으로 위대한 민족운동인 3.1운동을 남과 북 그리고 재외동포들이 하나 되어 자랑스러운 민족의 3.1 만세운동을 유엔 유네스코 세계기록 유산 등재를 추진하는 국회 재단법인 3.1운동 유엔 유네스코 세계기록 유산 등재 기념재단의 상임 고문으로 추대하오며 우리 모두의 존경과 감사의 뜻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옥난 상임고문 위촉패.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새벽이 오기를 그토록 기다리며 밤새워 몸부림치던 수많은 날들, 그 통일이 언제나 오려는지, 그 하나님이 바라시고 기뻐하는 조국 대한민국은 언제나 되려는지, 아직도 갈 길은 먼 것 같고 아픈 마음속에 더더욱 3.1절 같은 뜨거운 애국정신, 30살임의 어린들의 그 뜨거운 열정, 이 조국 대한민국에 다시 일어나 차세대 젊은이들 마음속에 불붙고 온 땅 온우리 세계 열방 그 아름다운 나라 조국 대한민국의 영예를 걸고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푸르던 애국가의 아름다움이 온 땅 온우리 지구톤에 덮여지기를 바라며 3.1절 특별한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신, 그리고 함께해 주신, 또한 유네스코까지 올려주시려 안간 애를 다 써주시는 고마움, 이 모든 불길이 우리 마음 하나 되어져서 그날이 올 때까지 악전고투 칠천팔기하는 아름다운 역사적인 조국 대한민국 한 사람이 되어지기를 바라며 오늘의 아름다움을, 그리고 그 아름다운 깊어지는 우리의 바람, 그 샘 봄날이 오기를 기다리면서 또한 엎드려져야 될 동산 방집배도록 그날이 올 때까지를 약속드리면서 상임 고문 감사보다는 무거운 마음, 그 애국심 본받고 열심히 조국 대한민국 위하여 끝까지 지켜갈 애국의 족의 마음 안고 싸워야 가야 할.
104년 전에 그 뜨거운 마음을 안고 파고다 공원에 모였던 그 심정으로 이곳에 이렇게 모여주신 그리고 협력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예. 예. 평화 메달은 우리 대한민국 헌법에 의하면 전문에서부터 조국의 민주개혁과 평화적 통일은 우리의 사명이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 반드시 평화 통일을 이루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의무사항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려야 되는데, 이 평화를 지키려면 호시탐탐 전쟁을 세게 준비하는 그런 쪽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 경우에는 그 로마 시대의 전략가 베게티우스가 말하는 평화를 원하거든 전쟁을 준비하라 하는 그 교훈을 지금 이 시점에서 잘 살려보아야 된다.